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자, 사활 문제 하나 풀고 가겠습니다. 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고요. 모양이 그렇게 어려워 보이는 모양은 아닙니다만 조금 기초에 충실하지 않고 덤벙대다 보면 살려줄 수 있는 돌인데요. 자, 일단 처음에 들어오는 자리가 이 자리이긴 합니다만 젖히죠. 막으면 가만히 있습니다. 여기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꼬부리게 되면은 흑이 기어 나가는 순간 구부러진 사궁이니까 이것은 백이 살아있는 모양이죠. 실패가 됩니다. 여기를 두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봤습니다. 여기를 두면 또 이렇게 집을 내버리면 여기를 또 안 들어올 수가 없는데 뭐 이렇게만 놓더라도 이것은 살아있죠. 이걸 놓는 순간 이제 곡사궁 모양이 됐고요. 외부에서 뭘 줄이려고 해도 그냥 잡으러 가면 되겠습니다. 놓을 때 땀은 그만이죠. 온전히 집이 되면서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치중 가는 수는 안 될 것 같은데요. 또 하나 더 볼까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를 찝으면 어떻게 할까요? 그냥 가만히 있고요. 여기 두면 역시 꼬부립니다. 자, 이것은 흙이 놓더라도 나중에 이제 뭐 이런 모양이 될 거기 때문에 뭐 수순은 바뀌었지만요. 이것은 빅이 되는 모습이죠. 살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수도 이렇게 집을 냅니다. 이렇게 단수를 칠 때 이걸 따내버리고요. 먹여치면 따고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사활 문제를 푸실 때 또는 실전에서 돌을 잡으러 갈 때 제일 먼저 생각하는 수는요, 궁도를 줄이는 수죠. 이렇게 먼저 들어가는 수는 저 붙잡았을 때 손해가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궁도를 줄이는데요. 얼핏 보면 이쪽 궁도가 넓어 보이니까 이쪽을 젖히는 게 급소 같아 보이는데, 저를 받아주면 이제는 달라지죠. 여기 두고 이 모양이 되면은 나중에 백이 여기 이어야 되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거 잡히는 모습이죠. 자, 그런데 이때는 백이 가만히 뒤로 물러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치중과 이쪽이 맛보기가 되니까 이 집이 됐고요. 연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가 되면서 살아있는 돌이 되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가장 단순하게 이쪽을 젖히는 것이 정수입니다. 자, 이렇게 웅크리는 것이 이번엔 치중이 선수가 됩니다. 여기 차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찝어버리면 잡혔죠. 그래서 일단은 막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막으면 여기서 가만히 또 여기를 젖힙니다. 자, 이 자리에서 만약에 이렇게 웅크리는 수는요, 여기를 먹여치고 딸 때 이렇게 옥집을 만들면 살 수가 없는 궁도죠. 그렇다면 막는 수가 있어야 되겠는데요. 이렇게 막을 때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자, 요거를 때릴 때, 자, 물론 여기서 서둘러서 이렇게 두는 것은 패가 되지만, 여기서 이렇게 올라서거나, 그러면 여기와 여기가 맛보기가 잡혔죠. 그리고 이 장면에서 그냥 가만히 집어넣어도 되겠습니다. 역시 이것도 이것과 이것이 맛보기이기 때문에 여기 잡혀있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이 장면에서요. 자, 젖히고 막을 때 젖히는 수였는데요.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당연히 끊어버리고요. 딸 때 그냥 치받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럴 때 뭐 궁도를 넓히더라도 막으면 결국 이 두 군데 다 백이 이어야 되니까 잡히는 모습이 되죠. 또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도 가능합니다. 막을 때 이거 막 저기 급소에 놔버리면 역시 잡힌 모습이죠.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드는 건 당연히 잡히니까. 자, 그래서 죽음은 제일 먼저 그 궁도를 줄이는 것부터 시작하고요. 이쪽 궁도도 여기를 줄여서 막을 때 또 줄여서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잡는 문제였습니다. 항상 이제 기본에 충실하게 수기를 하고 잘 안 될 때, 이런 게 안 될 때 이제 내부에서 쓰려는 걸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 좀 간단한 문제였는데요. 여기까지 하고 다른 문제 갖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